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조건 P가 Q에 의한 충분 조건이지만, 자, 충분 조건 이렇게 되고 필요 조건이 아닌 것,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건 이제 아니고 이쪽으로 된다 이 말이죠. 기역을 봅시다. 기역 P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수 에이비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영이란 말은 A는 영이고 B는 영이란 말이죠. 그럼 A는 B 어, 성립합니다. 그죠? 근데 자, 요렇게는 A는 B를 했는데 A는 B일 때 뭐 이거는 뭐 이, 이일 수도 있잖아. 그죠? 이, 이, 이가 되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하면은 영이 되는 게 아니잖아. 성립하지 않죠. 야, 니은 봅시다. 니은 P가 보면은 에이비가 영보다 작다 했죠. 자, 이거는 이거죠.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크거나 또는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작거나. 자, 이렇게 두 개가 있죠. Q를 보게 되면은 A가 영보다 작거나 또는 B가 영보다 작다. 이거는 뭐가 있냐면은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크고, 이것도 있고, 첫 번째. 자, 두 번째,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작고, 뭐 이것도 있습니다. 또는 세 번째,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작고, 이게 세 개가 싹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. 이게. 아시겠죠? 자, 포함되어 있으니까 자, 이렇게는 된다고. 맞습니까? 어, 그리고 이렇게는 안 되겠죠. 그죠? 당연히. 그래서 어, 기역, 니은 다 충분 조건 맞죠? 자, 디귿 봅시다. 디귿은 P가 보면은 이건 A 마이너스 B에 하고 A 제곱 마이, 어, 플러스 에이비가 되겠네. 에이비 플러스 B 제곱은 영으로 인수분해 되는데, 자, 이거는 영이 될 수 없죠. 영이 될 수 없고, 거기서는 A는 B라는 걸 알 수 있는데, 이게, 이게 영 되는 거니까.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 Q 같은 경우에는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는 영을 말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B 또는 A는 B를 말합니다. 어, 그럼 P면 Q이다는 됩니다. 근데 이렇게는 안 되겠죠. 이것도 충분 조건. D가 맞죠? 오 번입니다.